선생님 안녕하세요. 어, 고등 일, 이 부 얼천 영수 최민규 목사입니다. 어, 오늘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꽃을 준비했습니다. 누가 꽃인지 잘 모르겠죠? 예, <laughs> 꽃을 받아주십시오. 예. 예, 아, 담임 목사님 한번 따라해 봤습니다. <laughs> 예. 아, 어, 선생님들 이제 너무 뵌 지가 오래된 것 같아서 참 뵙고 싶고요. 어, 공동체 안에서 함께 기도하고 말씀을 나누고 싶습니다. 어, 그 마음을 좀 대신하여서 오늘도 교사 교안을 어, 이렇게 화면을 통해서 어, 전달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보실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칠십칠 편 십 절 십일 절 말씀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그 회상하라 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말씀을 어, 준비해 보았습니다. 코로나십구로 인해 우리의 일상생활이 중단됨에 따라 우리의 일상 자체가 너무 개인적으로, 개인적으로 변하지 않았나 그렇게 좀 생각이 듭니다. 어, 신조어가 있죠. 코로나 블루. 그 코로나십구의 코로나와 우울감을 뜻하는 블루. 그러니까 코로나로 인해서 이 세상에 있는 많은 사람들, 사회가 고립되어 있고 독립되어 있고 우울감을 느끼고 있다라는 표현입니다. 요즘은 세대를 이루고 있는 워딩들도 그렇습니다. 이불 밖은 위험해, 뭐 슬기로운 랜선 생활, 홈트 등 그 독립적인 의미가 있고, 어, 상당히 고립되어 있고 개인적인 그런 의미를 우리에게, 어, 주는 것이죠. 어, 이런 상황 가운데 전 한 가지 좀 문제점이나 위기감이 들었습니다. 그것은 바로 우리의 신앙생활이 이런 사회로 말미암아 더욱더 개인적으로 고립되어서 혼자만의 신앙생활로 갇혀 있지 않나 라는 생활을, 라는 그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개인적인 신앙생활을 뛰어넘어 하나님을 이 시대 가운데 바라볼 수 있을까? 라는 질문에서 시작되었는데요. 오늘 본문이 그러한 어려움들을 뛰어넘을 수 있는 해결 방안을 우리에게 제시해 줍니다. 오늘 본문은 크게 삼 단계로 구분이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가 나 자신을 지배하는 상황, 그 단계. 두 번째로, 두 번째로 하나님을 회상하는 단계. 세 번째로 당신, 곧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단계. 이 삼 단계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한 단계씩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내가 나의 지배를 받는 단계입니다.
본문은 시인의 부르짖는 기도로 시작되고 있어요. 이 절, 사 절 말씀을 보시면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를 찾았으며 밤에는 내 손을 들고 거두지 아니하였나니 내 영혼이 위로받기를 거절하였도다. 주께서 내가 눈을 붙이지 못하게 하시니 내가 괴로워 말할 수 없나이다. 시인은 어떤 환난으로 인하여 심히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부르짖어도 듣지 아니하시고 하나님은 위로도 주지 아니하십니다. 잠도 못 자고 괴로울 수밖에 없는 상황을 의미해주고 있는 것이죠. 고립되어 있고 독립되어 있고 극히 개인적인 상황 가운데 처해져 있는 것입니다. 일 절에서부터 구 절까지를 보면 시인의 탄식이 등장하게 되는데요. 시를 유심히 보면 다음과 같은 특징이 등장합니다. 주어가 나라는 것이에요. 나. 고난으로 인해서 내가 나의 지배를 받고 있음을 이야기해 줍니다. 일 절에서부터 구 절 말씀인데요. 제가 그 중요한 부분들만 찝어서 읽어드리겠습니다. 내가 하나님께 소리 높여 부르짖습니다. 내가 주님을 찾습니다. 내가 손을 펼쳐 듭니다. 내 영혼은 위로받기를 거절합니다. 내가 하나님을 생각합니다. 내가 신음합니다. 내 심령이 상합니다. 주께서 내 눈꺼풀을 꼭 붙잡고 계셔서 눈을 감지 못합니다. 내가 너무 괴로워서 내가 말할 수 없습니다. 내가 옛날을 곰곰이 생각합니다. 내가 지나간 세월을 회상합니다. 내가 내 마음에 말합니다. 내가 생각에 깊이 잠기며 내 심령을 세밀히 살펴봅니다. 일 절에서 구 절까지의 말씀을 보면 내가, 나, 내 영혼, 내 심령이 무려 열여섯 번이나 등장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시인은 자신의 고난으로 인해서 자기가 고립되어 있음을 이야기해주고 있는 것이죠. 자기밖에 보이지 않는 것이에요. 내가, 내가, 내가. 자기 연민이라는 테두리 안에 갇혀 있는 것입니다. 내가 나의 지배를 받고 있는 단계를 의미하는 것이죠. 브루그만은 다음과 같이 이야기했습니다. 시인은 편견에 사로잡혀 있었다. 자신의 개인적인 고통은 하나님이 자기를 돌보지 않으신다는 증거라는 협소한 영역에 갇혀 있었기 때문이다. 즉, 하나님께서 나를 돌보시지 않으셔, 나랑 상관이 없으셔, 하나님은 없어. 자기만의 하나님에 갇혀 있어서 자유로우신 하나님을 바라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나라는 테두리 안에서 어떻게 벗어날 수 있을까? 그것이 바로 십 절, 십일 절 말씀에 등장합니다.
또 내가 말하기를 이는 나의 잘못이라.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 곧 여호와의 일들을 기억하며 주께서 옛적에 행하신 기이한 일을 기억하리이다. 지존자의 오른손에 해를 이해해야 돼요. 지존자의 오른손은 하나님의 전능하심을 이야기합니다. 해는 years, 원어로 보면은 repeat, 반복됨을 의미해요. 즉 이스라엘 역사 가운데 하나님의 전능하신 능력이 그들 가운데 그 일하셨던, 역사하셨던 그 연들, 그 일들을 기억하라, 회상하라 라고 하는 것이죠. 오른손으로 일하시던 때 주님께서 하신 그 기막힌 일들을 회상하는 겁니다. 이스라엘을 이끄시고 홍해를 가르시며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역사하신 하나님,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이시고 태양을 멈추시고 무수한 적들을 쳐부신 능력의 하나님을 회상하는 것입니다. 상황이 참으로 힘들고 어렵습니다. 고립되어 있습니다. 갇혀 있습니다. 개인주의 사회 가운데 우리는 지내고 있습니다. 그런 개인적인 신앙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일하셨던 그 일을 기억하는 하는 것, 하나님께서 내 삶에 역사하셨던 그 은혜를 기억하는 것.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처음으로 만나주셨던 그 일들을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가슴이 뜁니까? 그 은혜가 얼마나 감사합니까? 수많은 일들, 역사하셨던 하나님의 전능하셨던 그 일들, 회상하는 것, 기억하는 것이 자신만의 신앙에서 벗어날 수 있는 방법임을 아삽의 시가 이야기해주고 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회상하는 단계를 넘어 선 사람들은 더 이상 자신의 지배를 받지 않습니다. 당신, 곧 하나님의 지배를 받습니다. 십일 절에서 이십 절 말씀을 뽑으면요. 당신은 하나님이십니다. 당신은 당신의 백성을 당신의 팔로 속량하셨습니다. 물들이 당신을 보았습니다. 당신의 천둥소리, 당신의 번개들, 바다에 생긴 당신의 길, 큰 물에 생긴 당신의 통로를 보았습니다. 당신의 발자취는 볼 수 없었습니다. 당신은 당신의 백성을 인도하셨습니다. 십이 절 이후에 나는 한 번도 등장하지 않습니다. 당신이라는 아타, 히브리어죠. 아홉 번이 언급됩니다. 즉 결단을 한 것이에요. 나의 인생을 당신에게 넘겨드리겠습니다. 내 인생의 주도권을 하나님께 넘겨드렸다라고 하는 것이죠.
바다를 가르시고 전능하신 하나님의 팔의 해를 의지하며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것이 우리의 삶 가운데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회상하는 것, 하나님을 기억하는 것, 그것이 정말로 중요합니다. 자, 소그룹 질문을 좀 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 나는 자신의 고난과 어려움으로 인하여 자신의 지배를 받으며 살아간 적이 있나요? 마찬가지로 우리 선생님들께서 먼저 자신의 경험들을 아이들과 함께 나눠주시면은 어, 좀 더 수월한 소그룹이 진행될 것 같습니다. 두 번째로는 오늘 시편에 등장하는 세 단계가 있습니다. 내가 나의 지배를 받는 단계, 회상의 단계, 하나님의 지배를 받는 단계. 각 단계의 특징은 무엇인지 말해봅시다. 첫 번째로는 인생의 주어가 나. 두 번째로는 하나님께서 나의 삶 가운데 역사하셨던 일들을 회상하는 것. 그리고 나의 인생의 주어를 하나님, 당신께 넘겨드리는 단계. 이 세 단계를 우리 친구들과 함께 나눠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주신 은혜들을 회상할 때 자신의 지배로부터 벗어날 수 있습니다. 그런 경험들이 있다면 나눠봅시다. 옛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행하셨던 그 은혜들 있잖아요. 그것이 힘이 됩니다. 능력이 됩니다. 그런 경험들이 있는지 한번 선생님들께서 우리 아이들의 상황을 두루두루 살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리고 반별로 마무리 기도해 주시고 기도 제목을 나눠주시고 마무리 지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완연한 가을입니다. 우리 선생님들 건강 조심하시고요. 꼭 곧 뵙기를 마음 다해 간절한 마음으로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선생님, 사랑합니다.